주인공 아구몬을 굉장히 닮았다는 거. 아론 형은 그리고 뭐지?
테일아, 테일아, 날 출연시켜줘.
이거는 뜯어서 넣는 게 아니야. 이건 짜서 넣는 거야.
뭐, 뭐 하는 거야?
피망즙을.
짜서는 지금 그거
아니야, 짜고 나서 뜯으면 돼.
야, 재현아, 메추리알 다 익었냐?
아니 아니야. 야, 이거 써는 거야, 민기야.
아, 그런 거야?
써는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.
굴렁쇠로 바꿔주세요.
다시 합시다.
제이알이 다 할게요.
저 이거 다섯 바퀴 돌릴게요. 다섯 바퀴. 다섯 바퀴. 탈락이야, 탈락. 탈락이라고, 탈락. 네, 저는 남친 짤 만들어주기.
네, 카메라에 대고 이제 팬들이 그 캡처할 수 있도록 한마디
우와! 그래, 이거는 야, 본 거야.
이거 벌칙 아니지
해주면
이거 벌칙이 아니야.
않냐?
좋겠다.
그래. <laughs> 아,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해.
야, 아, 하나 찾았는데 아로유도 하나 받았어. 근데 그게 남친 짤이야.
알겠어, 알겠어. 아, 알겠어, 알겠어.
아, 그거 내가 준 거야? 어.
이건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야, 이거 뭐하는? 야, 이 사기꾼들아!
왜, 왜, 왜? 어디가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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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
왜 사기쳐?
왜?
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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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